왜 숨이 차?
몰라.
응?
몰라.
옛날 얘기 좀 해줘봐. 응?
에?
옛날 얘기. 응?
어.
옛날 얘기.
영락이?
옛날 얘기. 영락이 보고 싶어?
아, 오면 좋고 안 오면 그만 이거 그렇지 뭐. 저래 바쁘 사는 바삐 사는데.
영락이가 몇째요?
어?
영락이가 몇 번째예요?
영락이 막내 아들 아니라.
아, 막내요? 영락이 아들 이름이 뭐예요?
몰라.
몰라? <laughs> 셋째는 누구예요? 셋째.
어?
셋째.
셋째는 아들 없잖아.
셋째가 누군데, 이름이?
영진이? 어?
어. 둘째 누구요?
어?
둘째.
둘째?
응.
너잖아.
<laughs> 첫째는?
셋째.
첫째.
셋째는 영죽공장 하잖아.
응. 첫째는?
몰라, 뭐 하는 거야.
첫째 누구요? 이름이?
제거이.
응.
가 목욕탕 하잖아.
응.
저 비싼 걸 이렇게 많이 사왔어.
응?
사탕 비싼 걸 이렇게 많이 사왔어. 하나 먹어. 하나 먹어.
아니야, 여기 있어, 나. 잡수. 밭에서 운동했었잖아. 그제? 응?
몰라.
몰라?
어.
운동을 열심히 해야지 나가지. 응? 잘 걸어 다니면 집으로 다시 갈 거야. 응?
아픈 데 없어.
아픈 데 없어도 못 걷잖아, 걸음을. <clears throat> 혼자 화장실도 씩씩하게 다녀야지. 그렇죠? 없네. 화장실을 왔다 갔다 잘 해야 돼. 그러니까 침대에 누워만 있으면은, 응? 걸음을 걷기 힘들어, 나중에. 응? 그럼 집에 못 가는 겨.
알았어.
운동을 열심히 할 거지?
어.
주는 밥, 여기서 주는 밥 잘 잡숫고. 응?
어?
여기서 주는 밥 잘 먹어야 된다고, 계속. 알았지?